저는 양재 하나로마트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요, 길쭉길쭉 잘생긴 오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담당자 모셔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리님, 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오이도 다양한 종류가 있나요?
네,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오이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다다기 오이는 윗부분은 녹색이지만 아랫부분은 연한 녹색 또는 반백색을 띠고 있으며 샐러드, 절임으로 섭취합니다. 여름에 재배되는 가시오이는 과실 표면에 주름이 많고 무침, 생채, 샐러드 등으로 활용되며 과피에 혹과 침이 큰 편인 취청오이는 오이 소박이로 먹습니다.
네, 그럼 지금 다다기 오이와 취청 오이를 확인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오이들 잘 고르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오이는 굵기가 중요한데요. 머리에서 끝부분까지 일정하며 곧은 것이 좋고 너무 굵은 것은 씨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적당한 두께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가시를 눌러봤을 때 살짝 아픈 것이 신선한 오이이며 꽃이 그대로 붙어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과실의 길이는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일반적으로 생과용일 경우 무게가 백이십에서 백육십 그램 정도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오이를 고를 때는 굵기와 길이를 확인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이를 손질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네, 오이를 세척하는 방법부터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이를 굵은 소금으로 섭-, 문지르면 삼투압 작용으로 인해 오이 표면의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껍질을 벗길 때에는 칼끝으로 가시를 쳐내는 것처럼 살짝 벗기는 것이 좋으며 꼭지 부분은 껍질이 두꺼워 쓴맛이 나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 채썰기, 나박썰기, 둥그렇게 썰기 등 용도에 맞게 손질하시면 됩니다.